이제 질문이 좀 광범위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 질문이긴 한데요. 독서 모임 운영하면서 가장 보람됐던 적은 언제이시고 힘들 때는 언제이셨나? 이 질문은 이제 모임 처음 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고 지금 운영에 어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도 좀 응원이 될 것 같습니다. 부탁드릴게요.
우선은 이제 리더로서 보람을 많이 느낄 때는 제가 이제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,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책을 선정을 했는데 다른 분들이 이 책이 내 인생책이 됐어요 라고 약간 숨은 보물을 찾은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제가 전해줬을 때 피드백을 가장 많이 받은 책이 리스본행 야간열차라고, 제가 강력 추천하는데 책 자체도 약간 두껍고 약간 철학 교수님이 쓴 거라서 자발적으로는 좀 읽기 힘들 수도 있는데 모임 때문에 읽었다가 초반에 조금 장벽을 느꼈다가 에이, 그래도 책임감 있게 읽으라지 했다가 오, 마지막에 너무 좋아서 책을 보고 또 영화까지 찾아서 보고 막 이렇게 했던 분들이 몇 있어서, 그렇게 제가 이제 모임 선정했던 책과 이런 시간, 경험 자체가 다른 분의 좀 새로운 영역을 확장시켰을 때 그때 굉장히 이제 보람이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사실 참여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심심하면 다른 모임도 막 다니고 이래서 참여했을 때의 보람은 역으로 제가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이 됐을 때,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전혀 고르지 않을 것 같은 책 같은 것이 선정이 되어서 그냥 얼떨결에 갔다가 오? 이런 분야 괜찮은데 라는 저 자체가 계속 확장되고 넓어지는 경험했을 때 그때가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었는데요. 그래서 도서관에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번 도서관에 다니시더라도 100번에서 800번대 다 이 분류체계에서 내가 가던 데만 주로 가요. 문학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들어가자마자 800번만 가고, 어떤 분은 들어오자마자 100번대만 가고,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600번대 이렇게 다 자기 루틴 같은 게 있고 한데, 모임을 통해서 제가 계속 내가 이거 안 좋아했었는데 어느 순간 이거 좋아지는 그런 확장했을 때가 굉장히 이제 보람이 있고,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로서 하는 거 외에도 제 모임을 이제 바빠도 계속 꾸준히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하려고 하는 이유가 저 또한 자극을 받기 위한 거고, 지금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모임들은 항상 다른 분의 추천 도서를 받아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 자체가 넓어지는 경험이 굉장히 보람차고요. 그리고 힘들었던 경험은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독서 모임을 해서 얻은 게 많지만 큰 걸 하나 잃었는데 그것이 사람에 대한 기대다. <laughs> 라고 이제 종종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제 경험하다 보면 책이 좋아서 왔다가 사람 때문에 갈라지고 막 싸우고 오히려 등 돌리고 하기도 하거든요. 아주 그냥 간단한 거는 운영자 입장에서는 노쇼 같은 것만 해도 제가 약간 평일 저녁 모임 같을 때는 8명이 온다 그래서 스터디룸 예약하고 막 갔는데 2명 온 적도 있고 막 이래요. 야근해요, 뭐 해요, 막 여러 가지 있다 보면은 그러면은 우선은 굉장히 풀이 죽고 한 명 온 사람한테 미안하고 둘이서만 계속 <laughs> 이야기 해야 되고 그런 거에서 계속 아, 이제 사람에 대해서 너무 기대하면 안 되겠다. 그때부터 막 정책을 만들기 시작하죠. 몇 번 노쇼하면 강태구 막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만들어 가면서 이제 하는 건데 그런 노쇼 같은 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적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제가 한참 열심히 할 때는 이게 몇백 명씩 돼가지고 막 지역별로 운영하고 막 이랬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단톡방 같은 걸 만들어서 뭔가 하다 보니까는 계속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. 근데 그중에 제가 단톡방을 그냥 없애버려야지라고 했던 그 사건 중에 하나가 우리가 도일이 아십니까 같은 분 있잖아요. 그런 분이 단톡방에서 저를 거치지 않고 다른 분들, 특히 이제 이성분들한테 연락해서 뭐 만나자 뭐 해자 해가지고 비슷한 또래니까는 그냥 좋은 관계 맺으려고 만났는데 결국은 나쁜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책 모임인데 책에는 관심 없고 자꾸 뒤풀이만 오고 약간 집적된다거나 막 여러 가지 사람에 대한 이슈가 계속 있어서 어느 순간에 제가 우리 모임은 뒤풀이 안 합니다 라고 선언할 정도로 좀 스트레스 받았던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책은 변하지 않는데 힘들었던 거는 사람이 얽힌 게 많아요. 근데 지금 제가 멘토링 하면서 많은 이제 고민 상담을 받을 때도 항상 사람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굉장히 사람 때문에 뭔가 얻는 것도 많지만 이제 상처받는 것도 있기 때문에 계속 가지고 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. 약간 멘탈을 좀 단단하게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
네. 아유, 저도 말씀드리면서 사람 덕분에 저희가 또 제 리더들 자체가 성장하는 것도 있지만, 저도, 왜 신청하셨는데 안 오실까? 입금했는데 왜 <laughs> 환불해서 해달라고 했는데 카톡도 안 보고 이런 경우도 있으시고, 여러 가지 상황들 저도 충분히 공감하면서 들었습니다.